비비. 예, 비비크림.
어, 거의 속도 엄청 빨라져.
왜?
아,
<laughs> 에이아이, 에이아이 이미 쓴다고.
아, 아,
어렵다, 야.
테니스인데요.
어렵네, 어려워.
아, 이제 무지성 하러 갈까?
자, 우리,
그러자.
무지성 합시다, 여러분.
그 여시요.
자, 오늘 오 일차예요.
아, 뭐야. 아, 이 서버 여는 거였어? 난 또 그냥 아무 서버나 열었을 때는
뭐 아무 서버 어떤 거 뭐, 뭐 어떤 거 넣는 거야.
일단 맵만 열어두고 칼로 싸우는 거지.
그런 건 아니에요.
그냥 그럴 거면 탈출맵 여는 방식.
거의 에메랄드 내놔.
그냥 레벨 주고 닥치고 있으면 알아서 줄 텐데. <laughs>
아, 알아서 지금
아, 이거 잘못했네.
조용히 있어야겠다.
김칫국 드링킹 시기 해가지고 안 주겠네. <laughs>
아, 김치 맛있겠네.
아, 이거 잘못했네.
아, 암튼 이게 다 테니스 때문이야.
아, 이따가 에메랄드 남을 거임. 아, 크리퍼 그 뭐였지?
What the fuck?
사랑으로 안아주면 얘가 좋아해. 기뻐서 날뛰어.
사랑을 안 하지만은 폭발하겠지.
이리와 안아줄게 몰라? 이리 안아줄게 하고 막 그, 뭐지?
이리와 안아줄게 하고 이제 오른쪽 오른손에 이제 칼을 슬쩍 꺼내는 거지.
만년, 만년설이 쓰고 큐큐 궁 쓰는 거 못 봤어?
네, 저 정신 나가.
저 점심 제대로 나갔어.
제, 그 테, 테니스가 오늘 살짝 이상해. <laughs>
잘못했네. 저 잘못했네. 정신 왜 나가게 했어.
습관 습관성 십이 충을 넘어서 그냥 정신줄 났네. 어쩌면 현욱이가 정신 지배한 걸 수도 있어.
디에고?
왜 내가 다 문제인가?
네, 어떤 새끼가 이렇게 갔어?
아, 야밤에 시끄럽게 하는 사람은 아마 쟤뿐일 거다.
저버렸는데, 예.
자기 방 방음 잘 되는
아,
층간소음이다, 층간소음이야.
방음 잘 되는 방 저러라고 준 게 아닐 텐데.
같은 새야.
아, 저거 저거 소리 좀 줄여야겠다. 너무 시끄러워.
왜 저러는 거야?
너 가서 뒤통수 한 대 때리고 이제 정신 좀 차리라고 한 대 말해줘라.
어, 진짜 방금 전 여친한테 시간나 왜 저러고 있지? 어, 아, 왜, 아, 없구나.
아, 여친이었구나.
다이아 버렸어? 그 다이아 놔주지 그랬어.
아, 아, 싸우, 싸우고 있는 거, 어?
그러면 그럴 리 없었잖아.
경기 보고 있었는데, 아, 이걸 죽여버리네.
아이, 몰랐지.
크리퍼 일로와. 사랑으로 안아줄게. 팬미팅 장소는 정인이 집이야.
아니, 독을 뿌려? 이 독 같은 여자야.
어, 뭐라고?
뭐라고?
마녀, 마녀한테 얘기한 건데?
욕 멈춰. 욕, 욕은 하, 욕은 좋지 않은 거야.
아, 맞아.
같은 여자라 했는데.
박선 말 좀 가려서 하자.
아니 어떤 텐션이길래 저러고 있는 거야 도대체?
공장이 건드달라 했다고요.
뭔 소리야 저.
혹시 너 오늘 술 마셨니?
혹시 지금 보이지 않는 영혼과 대화하는 능력이 있는 거야? 지금 영역이 생긴 거야? 처음으로?
빙의 당한 거야?
다 문제인가.
자, 엔합지돌 육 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어제, 어제가 맞나? 아무튼, 엔합지돌 오 일차 했을 때는, 예, 테니스가 너무 미쳐서 금방 끝냈었는데요. 예, 오늘은 다 정상적일 거예요. 아, 내가 미칠라나?
관측기가 지랄 총명의 법칙을 지금 수행하고 있네. 사람 지랄 총명의 법칙이라고. 사람은 일정 지랄량을 해야지 이제 안시, 안도가 할 수 있다고 이제 생기는 거야.
이 상태로 이제 쭉 날, 날 될 거야. 계속 있으면은.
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
<laughs> 아니, 왜 죽어?
내가 안 그랬어요.
<laughs> 아니, 왜 죽어?
내가 안 그랬어요.
<laughs> 피가 얼마나 없었던 거야?
나 유튜브까지 찾아봤어 지금. 갈고야, 너 거기 있으면 너 껴 뒤지지 않을까?
저게 뭐지?
어, 됐다!
어?
까비.
어, 됐다.
아, 이게 되네. 아쉽다.
뭐 아쉽다, 이씨.
노잼.
한 게 아닌데.
뭐 애납 지절에 드디어
<laughs>
근데 뭐, 뭐 나만 해도 남자한테 고백 한번 받아봤으니까.
커플이 탄생한 거야. 응?
아,
응?
어?
응?
놀라지마 정우야, 니네 형이야.
오우 쉣! 쉣.
아, 맞다, 맞다.
어.
테니스야 그랬다며. 그,
우리 형 너무 좋아하지 말라.
맞아, 우정과 사랑 중에 뭘 선택할래?
사랑과 우정 중에서 너를 선택하겠다고.
하지 나한테 널 선택할래. <laughs> 이게 고백이 아니면 뭡니까?
어. 어.
그니까 뭐 했냐면은 그 빡선이 저번에 전라도였나?
어,
그 자기 시골집 내려갔던 적이 있어.
어.
나도 전라도요?
저, 전라도 아니야?
우리 전주하고 정읍밖에 없는데?
그니까 아니, 전라도 갔을 때 그 시골에 있다가 나한테 갑자기 연락을 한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랑 그 대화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이름이 나왔다는 거야. 그래서 갑자기 나한테 물어보대. 야, 너, 만약 너랑 나랑 같이 소개팅에 나가.
근데 만약 둘이 좋아하는 사람이 겹치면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나한테 물어본 거야. 그래가지고 박선 박선 그럼 넌 뭐라 그랬는데 난 당연히 어? 나는 어? 그 우정을 선택한다 그랬지 이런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어?
그거 구라다.
야, 야 그래갖고 난 당연히 사랑이지. 어? 어 그, 야 니는 어차피 매번 볼 건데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근데 그 이후에 이 얘기를 한번 다시 하다가 <laughs> 다시 하다가 그 그 박선이 나한테 그 사랑 너 사랑 야 나는 아까 어? 사랑이랑 우정 중에 너를 선택한다 그랬는데 어떻게 너가 그럴 수가 있냐?
뭐, 뭐 하는, 뭐, 뭐 하는 거야, 저거, 저거. 뭐, 뭐야, 저거, 썰.
와!
맞습니다.
너무 어질어질합니다.
아, 이러니 현호이가 반하지. <laughs>
어,
그러니까 현웅이가 받아지.
어,
몇 일째죠, 그러면?
아, 아, 그래서 테니스 게이냐고 아니냐고. <laughs>
그
어.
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테니스랑 몇 일, 몇 일째임?
<laughs> 내가 보증할게.
어쩐지, 우리 형이 거기가 많이 아프다 했어.
어?
오, 오, 오,
미친 놈 뭔 소리야 씨발 그것도.
어, <laughs> 오케이,
야야야야야.
예, 예,
오케이.
이게 이, 이...
반. 네.
나 이거, 이거 제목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친구에서 연인이 되는 거.
<laughs> 아니면 이제 그 도시 남녀의 사랑법이라는 그 드라마가 있을 거고, 도시 남남의 사랑법.
유아각은 언제나 많이 나오신다.
울어, 울어.
이러지 마. 난 이래도 안 반할 거야. 나는 여자 좋아하거든?
이러지 마. 거짓말 치지 마.
거짓말 치지 마.
어씨. 왜 거짓말이야, 이게.
거짓말 치시.
왜, 왜.
뭐.
야야야야. 아예 그러지 말고 누가 누구 한 명 납치해가지고 태국 가서 성
세간에 이게 빠져나가서는 안 돼.
세상에 이게 영상이 올라갔다는 소문이 퍼지는 순간 우린 망하는 거야.
뭐지?
맞아.
일, 일루미나티인가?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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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미지 십창나고.
죄송합니다.
야 왼쪽 속도 왜 저래? 왼쪽 속도 왜 저래?
얘들아, 이기고 있었지, 나?